마가복음 일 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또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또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늘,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아멘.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베드로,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오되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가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 우리 영혼이 주님 안에서 깨끗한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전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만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이 우리의 생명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시는 말씀을 올바로 해석하게 하시고 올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무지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말씀을 우리에게 넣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을 아멘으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은혜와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어제는 주일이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예배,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거듭나는 예배가 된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 말씀대로 한 주간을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순간에 듣고 흘러 아버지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고 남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한 주간을 살아가는 생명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심령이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것에 우리 영혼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유혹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진리의 말씀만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게 우리 영혼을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영혼 속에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아버지 작동되게 하여 주시고 생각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대한민국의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개입하심과 주관하심과 통치하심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대한민국을 살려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바로 세워주셔서 정말 하나님 살기 좋은 대한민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이 오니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대한민국이 정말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축복의 땅이 되게 하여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 나라로 확장시켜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모든 각 영역마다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미자립교회, 농어촌교회, 아버지 하나님 개척교회, 아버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고자 애쓰는 아버지 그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고 능력의 정중에 붙잡아 주셔서 진리의 말씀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아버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마다 하나님 말씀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아버지 예수의 능력으로 아버지 사는 아버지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진리고 생명이고 부활이 되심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과 기도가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였사오니 늘 기도하는 교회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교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기도 속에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아버지 깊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영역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강건하게 성령으로 충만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주의 종들이 되어서 아버지 잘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온전히 우리 하나님 영혼들에게 아버지 먹이는 아버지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을 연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바로 해석하여서 아버지 바로 설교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귀한 시간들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이 하나님 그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자 아버지 주의 제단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자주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그들의 영혼의 발걸음을 아버지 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들이 정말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시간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것 쫓는 시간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나고 새롭게 되는 아버지 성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아버지 예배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습니다. 그 시간들이 헛된 시간이 아닌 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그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상달되는 아버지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많은 죽어가는 불쌍히 여기 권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회개하고 아버지 복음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러운 영들이 다 떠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와 요셉의 성령 영육간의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말씀 충만 기쁨 충만 아버지 사랑 충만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모든 막혔던 모든 문제 문제 해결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영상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받고 은혜 받는 능력의 자녀가 되게 하여 아버지 뜻대로 믿음대로 아버지 인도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곤 합니다. 더럽고 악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 술 담배 귀신들 다 떠나게 하시고 악한 마귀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로 물러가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 예수 이름 물러가게 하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두루마기로 덧입혀 능력이 장중에 붙잡아서 악한 마귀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대로 활짝 영권권 아버지 영혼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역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때를 따라 만나 외출하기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되어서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를 따라 하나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늘 주님 앞에 묻고 듣고 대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시옵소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 마음속에 모든 두려움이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아버지 능력이라고 말씀하였사오니 주여 평안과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어떠한 환난과 핍박과 곤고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인내하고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믿음 있는 자가 되어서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인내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절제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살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